안녕하세요. 더건강피티 트레이너 강동폴입니다. 오늘은 바벨 백스쿼트에 대한 rack 포지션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좀 배워보겠습니다. 우리가 흔히 하는 바벨 스쿼트는 하이바나 로우 바로 나눠지게 되는데 그 위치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한번 가까이 보시겠어요? 자, 처음에 고개를 숙이게 되면 사람 목뼈를 만져보게 되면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는 경추 칠 번이 나오게 됩니다. 바벨은 항상 목뼈 칠 번 아래에다가 놓아주시는 게 좋고요. 하이바 같은 경우에는 날개뼈를 딱 만졌을 때 뭔가 날개뼈에 극이 만져지는 극의 윗지점을 우리가 하이바 포지션, 극의 아래 지점을 로우 바 포지션이라고 합니다. 상황에 따라서 달리 사용되겠지만 어, 로우 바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좀 많은 유연성이 좀 요구되고요. 하이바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큰 유연성이 많이 요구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초보자들한테 좀 권장을 하는 것들은 하이 바를 시작해서 로우 바 단계까지 가는 게 가장 좋고요. 아까 말씀드렸던 경추 칠 번 아래에서 날개뼈 극의 윗지점 하이 바, 날개뼈 극의 아래지점 로우 바로 나눠지게 돼요. 흔히 겪는 실수 중에 하나가 바벨을 잡을 때 손목에 대한 부분이 과도하게 꺾이는 부분이 제일 많이 하는 실수입니다. 처음에 하이바와 로우 바의 좀 차이를 보여드립니다. 자, 하이바. 흔히 하는 실수. 이러면 안 돼요. 자, 로우 바 같은 경우에는 다시 역시 이때도 손목이 과도하게 꺾이면 안 됩니다. 바벨 스쿼트 자체가 어깨의 유연성을 좀 상당히 많이 요구하고 이 흉추의 가동성도 많이 요구하기 때문에 먼저 맨몸 스쿼트나 충분한 가동성 트레이닝을 한 이후에 백 스쿼트에 도전하시는 게 좋습니다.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